할렐루야. 오늘도 감사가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영원토록 영광 받으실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다.
나의 반석, 나의 방패, 나의 피난처, 나의 힘이 되신 주님 사랑합니다. 원수들이 둘러싸고 나를 누를 때 부르짖는 나의 기도 들어주셨네. 주 앞에서 깨끗하게 사는 사람들 원수들이 미워하나 두려움 없어라. 주께서는 교만한 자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 높이시며 지켜주신다.
주님밖에 피할 반석 어디 있으랴. 주의 권위 주의 말씀 완전하도다.
강한 팔로 붙드시고 보호하시며 나의 길을 안전하게 인도하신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찬양 드리며 구원의 주 하나님께 감사드리세. 한결같은 사랑으로 인도하시며 큰 승리를 주신 주께 영광 돌리세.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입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할렐루야. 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 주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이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실 때 많은 일들을 하셨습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하시며 천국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안식일에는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셨습니다. 더러운 귀신들을 쫓아내셨고 병든 자들을 고치셨습니다. 잠시도 쉴 틈이 없을 만큼 많은 일로 바쁘고 분주한 삶을 사셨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바쁜 일상 중에도 예수님이 놓치지 않고 꼭 지켰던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기도하는 시간만큼은 꼭 지키셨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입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새벽 아직 동이 트지도 않아 어두운 때에 한적한 곳을 찾아가 예수님은 기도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찾아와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찾고 있는데 여기 계시면 어떡합니까? 하며 예수님을 독촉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기도하는 시간을 무엇보다도 소중하게 여기셨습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 기도하는 시간은 아버지 하나님과 소통하는 시간이며 영혼을 재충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로서 이 땅에서 많은 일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시간을 갖는 것이 예수님께는 더 중요했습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는 것이 기도하지 않고 많은 일을 하는 것보다 더 의미 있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삶을 통해 오늘 우리 모습을 한번 돌아보길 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일과 기도 중에 어느 것에 더 큰 비중을 두며 살고 있습니까? 어느 쪽을 더 우선으로 생각하며 살고 있습니까? 할 일이 많음에도 그것들을 제쳐놓고 기도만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인 그리스도인들이 영혼의 재충전 시간을 갖지 않는 것은 더 큰 문제입니다. 이것은 배터리를 충전하지 않고 전자기기를 계속 사용하거나 연료를 보충하지 않고 차량을 운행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시간이 없다며 도끼날이나 톱날을 갈지 않고 계속 사용하는 나무꾼은 얼마 지나지 않아 무뎌진 날로 인해 피로감이 증가하고 업무의 효율도 떨어질 것입니다. 일이 바빠 기도할 시간을 낼 수 없다고 말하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이와 같습니다. 기도 없이 바쁜 일상에만 매여 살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영혼이 방전되어 열매 없는 신앙인이 되고 맙니다. 분주한 현대인의 생활 속에서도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을 꼭 가져야 합니다. 그래야만 주님의 뜻을 알 수 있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으며 자신에게 더 필요하고 가치 있는 일이 무엇인지 발견하게 됩니다. 기도로 영혼이 충전되어야만 사도 요한이 말한 것처럼 모든 일이 잘되며 강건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바쁜 일상에서도 기도하는 시간을 꼭 지키십시오. 너무 바빠서 기도할 시간이 없다는 생각보다는 너무 바쁘고 할 일이 많으니 기도할 수밖에 없다는 멋진 문구를 가슴에 새기십시오. 바빠서 기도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바쁘기에 더 많이 기도해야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새벽 미명에 항상 기도하셨던 우리 주님의 모습을 떠올려 봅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기도의 충전 시간을 갖지 않는 저희들의 삶이 이제는 청산되고 바쁠수록 더 기도에 열심을 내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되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큰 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매 순간 주님과 동행하며 은혜와 감동의 물결 속에서 치유와 회복의 기쁨을 누리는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 모두를 축복합니다.